산업통상부가 시흥 배곧지구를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했는데요. 15,000명이 넘는 취업과 5조 원이 넘는 생산 유발 효과가 기대됩니다. 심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시흥 배곧지구는 서울대 시흥 스마트 캠퍼스, 시흥 배곧, 서울대 병원 등 산학연 연계에 유리한 앵커 시설이 들어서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주변에 시화 MTB 및 시흥 스마트 허브 등과 함께 산업활동의 집적지로 개발이 가능한 큰 장점을 지녔습니다. 따라서 교통과 물류, 사람이 모이는 수도권 유일의 신성장 거점 지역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시흥시가 선정이 됐는데 우리 시흥시가 수도권을 대표하는 또 경제구역으로서 앞으로 이 지역 경제와 또 경기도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를 선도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경제자유구역 지정에 따라 시흥 배곧지구는 2027년까지 총 사업비 1조 6,681억 원이 투입돼 육, 해, 공, 무인 이동체 연구단지와 글로벌 교육, 의료, 복합 클러스터가 조성됩니다. 시흥 배곧지구 경제자유구역 지정으로 국내의 투자기업에는 각종 세제 혜택과 자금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국인 투자기업에는 조세 감면, 수도권 정비법의 각종 규제 완화, 외국 교육, 의료기관 설립 허용 등 정주 환경이 개선되고 국공유지 임대와 임대료 감면 등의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 외국 자본 투자가 활성화될 것이란 기대를 갖게 하는 대목입니다. 또 시흥시는 경제자유구역 개발에 따라 5조 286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 1조 9,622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 15,897명의 고용 유발 효과 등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처럼 배곧 경제자유구역은 시흥 지역 내 직간접 소득 창출 효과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고용 창출 효과를 유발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흥 배곧지구의 경제자유구역 지정으로 시흥시뿐만 아니라 인근 서해안권 도시들에게도 산업 성장 기반을 확보하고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해 혁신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한 발전 동력의 초석이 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경기뉴스 심재호입니다.